안녕하세요. 저는 광주에서 온 열아홉 살의 평범한 고등학생입니다. 지금으로부터 대략 한 달 전인 이천십삼 년 사월 십육일 진도 앞바다에서 세월호 침몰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세월호 침몰 사고가 일어난 지 몇 시간 뒤 저는 학교에서 세월호가 침몰했다는 기사를 보았습니다. 그러나 전원 구조했다는 말을 듣고 저와 친구들은 그래도 다 구해서 다행이네. 걔네는 수학여행 가서 잊지 못할 추억 만들었다라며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한 시간 뒤 전원 구조했다는 기사는 허위로 밝혀지고 두 명의 사망자와 수많은 실종자가 생겼습니다. 그날 저녁 야자 시간에는 평소 같았으면 조용히 공부를 하다가 눈치게임을 할 반 아이들과 저는 왠지 모를 숙연한 분위기에서 핸드폰만 붙잡고 세월호 사건에 대한 기사만 검색을 하였습니다. 야자가 끝나고 나서 교문 밖을 나가니 평소와 달리 아빠께서 저를 데리러 오셨습니다. 평소에 워낙 대화가 없는 부녀라 집으로 차, 가는 차 안은 조용했습니다. 조용한 분위기 속에서 아빠께서 저에게 딸 잘 커주고 잘 살아줘서 고맙다라며 말을 하셨고 저는 그 말을 듣고 펑펑 울었습니다. 세월호 침몰 사건가 일어난 지 삼 일 뒤 정부에서는 배에 에어포켓이 설치되어 있다며 배 안에 있던 이들이 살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 말마저 거짓말이었습니다. 기적처럼 태어난 이들이 기적처럼 돌아오기만을 간절히 바라고 바랬지만 이런 애절한 바람과 달리 신문과 뉴스, 각종 언론에 보이는 것은 실종자 칸에 있던 숫자가 줄어들고 사망자 칸에 있던 숫자가 늘어난 것뿐이었습니다. 오월 십칠일 제가 살고 있는 광주에서는 광주역에서부터 세월호 희생자 추모제를 하는 금남로까지 추모행진을 하였습니다. 저를 비롯한 청소년들은 세월호 사건으로 안타깝게 하늘로 간 학생들을 표현한 한 송이의 꽃이 그려진 영정사진을 들고 행진을 하였습니다. 금남로에 오니 스님과 신부님 등 종교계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저희들이 들고 온 영정사진을 단상에 올려두셨습니다. 삼백사 개의 영정사진들이 단상에 하나하나 올려지는 걸 보고 저와 친구들은 눈물을 펑펑 흘렸습니다. 구조작업보다 청해진 해운과 세모그룹의 수사에만 급급했던 경찰과 구조작업은 잘 되어간다는 정부와 언론들의 새빨간 거짓말, 사망자 명단 앞에서 사진 찍기 바빴던 정치인들과 약속을 지키지 못하면 모두 자리를 내어, 내놓아야 한다는 대통령, 최선을 다하고 있다, 인원을 총동원해서 구조 작업을 하고 있다라고 정부가 말하는 사이 아이들은 차가운 물속에서 가족을 그리워하고 자신을 구해줄 거라는 믿음 하나로 버텼을 겁니다.
하지만 우리는 아이들을 다시 볼 수 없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는 입을 열어야 합니다. 무섭기도 하고 불안하기도 하겠지만 우리는 굳게 닫힌 입을 열어야 합니다. 그리고 여기 계신 분들께 부탁드립니다. 누구의 잘잘못을 따지기 위해 촛불을 드는 것보다 다시 볼 수 없게 된 아이들을 위해 촛불을 들어주세요. 그리고 이들을 잊지 말아주세요. 억울하게 희생된 아이들을 잊지 말아주세요. 이제까지 제 발언을 들어주, 발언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